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쿤마입니다. 자, 오늘은 바로바로 뭘 해볼 거냐. 자, 이제 시청자들이 추천해주는 컨텐츠 중에 하나를 할 시간이 됐습니다. 바로바로 포세이큰 감염전입니다. 감염전이란 그냥 살인마가 생존자를 죽이게 되면은 그 생존자는 다시 킬러로 부활하는 거라는 아주 간단한 규칙을 가지고 있지만, 예, 정말 어려운 게임이 되겠죠. 저는 이걸 하기 싫었습니다. 예, 하기 싫었어요. 근데 저거 해야 될 때가 왔네요. 자, 그럼 바로 갑시다. 아, 잠깐만, 그 전에 여러분들 제가 일만 구독자가 된다면은 디스코드 개설과 어 할지 모르겠지만 어, 큐 앤 에이를 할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바로 갑시다. 잠깐 영상 시청하기 전에 이 영상은 상당히 시끄러우니 심약자 여러분들은 더욱더 재밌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영상 시작할게요. 자, 이제부터 생존자가 죽게 되면은 그 생존자가 살인마로 변하게 됩니다. 얘들아, 죽지 않고 한번 잘 살아남아보자. 얘들아, 감염되면 안 돼.
안녕하세요.
얘들아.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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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Oh shit, oh shit, oh shit.
벌써 죽겠는데 저거? 야, 갔다. 예, 저분 이제, 자, 저분을 살인마로 감염, 아, 살인마로 감염됐습니다. 이렇게 죽게 되면은 살인마로 제가 이렇게 탈바꿈 시켜줄 겁니다. 살인마가 점점 늘어나죠 지금. 지금 벌써 살인마 세 명이에요 지금. 야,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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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왜 이렇게 많이 죽어? 야, 잠깐만, 저거 얘를 다 해야 되는데. 한 명 더 추가 지금. 어, 한 명 더 추가. 아, 이거 이거 봐, 이러, 이렇게 된다니까. 어, 야, 몇 명. <laughs> 아, 잠깐만요. 아, 여러분들 잠깐만. 아, 이거 이길 수가 없어. 이길 수가 없어. 이거는 이거 이길 수 없는 싸움이야. <laughs> 이건 이길 수 없어. 아, 제가 완전히 전부를 킬러로 바꿔줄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이게 킬러에 그 어느 정도 좀 제한을 두겠습니다. 이게 우리가 아홉 명이잖아요. 살인마를 최대 네 명까지만 하겠습니다. 아니야, 세 명? 아, 차라리 그러면 살인마를 최대 세 명까지만 할게, 얘들아. 여러분들이 하도 하라면 할게요. 아.
어디 한번 내 동료를 만들어 가볼까? 야, 비도래! 내 동료가 되라! 어, 게스트! 내 동료가 되라!
형, 날 죽여!
어? 재미없어! 만다마! 내 동료가 되라!
에헤, 맞았대요, 맞았대요.
내가 먼저 죽일 거야!
나 죽어서 나 죽어서
내 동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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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탕탕 후루루루. 아, 그냥 죽고, 아, 그래. 한 명. 그래, 한 명. 자, 누구야? 자, 살인마 한 명 추가. 아, 형! 부, 블루투스 형이다! <laughs> 형, 같이 때려잡자! 응, 아니야. 응, 아니야. 응, 아니야. 펀치 캔슬! 펀치 캔슬! 펀치 캔슬! 펀치 캔슬! 펀치 캔슬! <laughs> 내 마지막 동료는 누구려나? 마지막 동료는, 에헤, 와, 파피루스! 아시는구나! <laughs> 다 때려잡자!
이제 제 데리고 올게요.
형 어딨어, 형 어딨어?
데리고 올게요.
얘네들 어딨어?
내가 데리고 올게, 내가 데리고 올게, 내가 데리고 올게, 내가 데리고 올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파피루스 아시는구나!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Oh my god!
<laughs> 여기 지금 스태미나가 다른데, 여기. 여기 지금 스태미나가 달고 있는데, 여기 근처에 있는데, 이거 지금. 저기 있다. 잡으러 가볼까, 얘들아! 트릭샷! 아빠! 아빠, 내가 친구들 데려왔어! 아빠, 내가 친구들 데려왔어! 아빠! 아빠, 내가 친구들 데려왔어!
야, 아직 한 명도 안 죽었네. 좋아 좋아 얘들아, 그렇게 게임하는 거야. 어? 우리 잘 버티고 있어 얘들아. 이게 어, 무조건 질 거라고 막 생각하지 마. 할 수 있어. 어이구, 살벌한 거 봐라. 어이. 알고 있었다. 아, 어, 어, 어. 야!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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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죄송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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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어, 그래, 그래, 말해, 말해, 말해. 어, 어, 어. 산타로 이행시? 알았어, 알았어. 사, 산, 산타는, 어, 어, 어. 아! 나 이런 거 못해, 얘들아. 잠깐만. 아! <laughs> 그래서 잘 먹겠다고? 뭐 죽는 거. 도망가! 도망가! 감염당하, 나 솔직히 말하면은 진짜 감염당하기 싫음. 어, 아, 저, 아, 이제 얘 나 감염시킬란다! 얘 나 감염시킬란다, 얘들아! 지켜! 나 감염당하기 싫어! 감염당하기 싫어, 얘들아! 아!
자, 그럼 우리 한번 저기 쟤네들 새끼 먼저 잡아볼까? 이따 이리 와! 아!
이제부터 채팅 치지 말자.
지금부터 채팅 치지 말죠? 들렸는데? 어딨어? 오케이! <laughs> 게스트! 게스트 일로와! 게스트! 게스트! 아빠! 아빠! 아빠 어딨어? 아, 저기다, 저기 있다. 저기 존도가 쫓아간다. 우리도 따라가자! 우리도 아빠 찾으러 가자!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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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골든 스킨 샀다고? 진짜 포세이큰을 열심히 했구나. 그래, 그래. 너는 골든 스킨을 살 자격 있다.
어, 자폭하는데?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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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야, 야, 세 명이, 세 명이나! 잠깐만, 잠깐만. 아! 아! 잠깐만. 터져라! 오케이! 안 돼! 안 돼! 잠깐, 공주야! 공주야, 잠깐만. 얘들아, 공주야, 잠깐만. 공주야, 공주야, 잠깐만. 어, 야, 야, 존도 뭐야! 야, 야, 나 채팅창 보고 있었어. 채팅창. 핑크, 야, 핑크, 핑크. 어, 야, 잠깐, 이거 뭐야, 이거. 아, 아, 아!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요, 원엑스님, 잠깐만요, 잠깐만. 원엑스님, 저기 잠깐만. 어, 뭐, 뭐야, 저, 저.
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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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아. 야, 나 솔직히 당할 줄 알았어. 나 당할 줄 알고 각오하고 있었는데. 안 돼, 공공칠 했지! 공공칠 했지! 아, 어떡해, 이거! 아, 오,
카스님 슈퍼챗 이천 원 감사합니다. 히히.
오호, 오호, 오하, 오해, 오해. 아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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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가수님, 아, 우하, 오해, 감사합니다. 아, 와, 우와, 우와. 안 돼. 어, 이게 왜 안 맞아? 야, hitbox 다 왔잖아! 아, 다, 왔- 아! 나 출격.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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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얘들아, 같이 갈까, 한번? 자, 한번. 나 아무래도 싹 다 한번 없애볼까, 한번? 아니, 내 거야. 내 먹잇감이야. 응, 그래, 때려봐, 때려, 때려봐. 칼로 찔러봐. 우리 있어? 우리 있어? 응? 뭐, 오케이, 오케이. 정지, 얘들아, 때려! 때려, 얘들아, 때려! 오케이, 잡았어. 뭐야, 얘네들 어디 갔어? 뭐야? 얘 어디 감? 아, 쿨고 있었어, 얘? 어디야, 야, 야, 못 쳤다, 못 쳤다, 못 쳤다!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일로 와!
오케이, 잘 가.
나이스.